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나와 진짜 잘 맞을까? 지금 나와 만나고 있는 사람이 나와 얼마나 잘 맞는지 궁금하신가요? 사실 사귀면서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을 텐데요. 대부분 성격이나 취미생활을 기준으로 나와 공통점이 있냐 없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이 맞는 사람은 그게 아니에요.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과 가치관이 비슷한 거랍니다. 한마디로 내가 행복해하는 포인트가 상대방도 행복한 포인트고, 내가 서운해하는 포인트가 상대방도 서운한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내가 맞는다고 생각하는 거에 상대방도 맞는다고 생각하고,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에 상대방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잘 맞으면 정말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로 이어집니다. 애초에 너무 다른 사람이 만나면 그 사람의 행동 자체가 이해가 되질 않아. 불필요한 싸움을 많이 하게 되는데 심한 경우 대화를 충분히 해도 납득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 더 이상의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다고 느껴지는 경우죠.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결이 맞는 사람을 만나세요.